안녕하세요. 행복꽃 순재입니다. 오늘은 사랑초 진딧물에 관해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. 사랑초가 예쁘긴 하지만 의외로 진딧물이 잘 껴요. 그런데 저는 올해는 아직까지 진딧물이 없습니다. 작년에는 또 잘 볼 거라고 제가 베란다에서 사랑초를 새싹 날 때부터 베란다에서 있었거든요. 그랬더니 그 진딧물만 많이 끼고 또 웃자라면서 그렇게 해서 꽃을 많이 못 봤어요. 진딧물을 제거하기 위해서 어떤 그 방법들을 쓰면 결국 꽃몽우리까지 같이 갑니다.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사랑초들이 뭐 꽃대가 굵은 것도 아니고 굉장히 이렇게 가녀리잖아요. 모르겠어요. 베란다에서도 또 영상 보면 베란다에서도 사랑초를 잘 키우신다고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계시던데요. 또 나름대로 특별한 방법이 뭐 기술이 있는가는 모르겠어요. 그런데 저도 베란다에서 마당이면서 바람이 안 통하는 것도 아니거든요. 그렇게 키웠는데 웃자라고 진딧물만 꼬이고 꽃은 많이 못 보더라. 그래서 제가 올해는 새싹 날 때부터 계속 이쪽에 햇빛 많이 드는 그런 자리에 놓고, 또 이곳이 저희 집에서 이곳이 햇빛도 많을 뿐만 아니라 햇빛이 많아봤자 한 8시, 9시부터 한 2시 정도까지예요. 2, 3시, 2시 정도. 햇빛은 그렇게 드는데 또 이곳이 바람은 또 잘 통하는, 바람은 저 안쪽보다는 베란다보다도 바람이 더 훨씬 잘 통하죠. 그래서 그런지 이곳에서 나와서 있는 아이들이 키도 웃자라지 않고 짱짱하게 하면서 꽃도 아주 이렇게 많이 피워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사랑초들이 여러분들이 다 키우고 싶잖아요. 예쁘잖아요. 그죠? 그래서 환경적으로 잘 여건이 안 되시는 분들은 이 사랑초가 온화한 날씨가 되면은 그 진딧물이나 그런 게 잘 끼입니다. 병충해가 잘 끼이는데, 아무튼 밤에도 최대한 시원하게, 낮에도 바람 많이 부는 통하는 그런 곳에 놓고 햇빛도 많아야 되고 그런 환경으로 바꿔주시라는 거. 어쨌든 화초는 환경이 제일 중요하거든요.
병충해 같은 것도 그 환경에서 많이 옵니다. 중부지방이나 이런 곳은 또 많이 저희 집보다 많이 춥잖아요. 그죠? 그런 지역에서도 따뜻한 햇살이 제일 많은 곳에 외부에서 키우신다 그러면은 햇살이 제일 많은 곳에다가 사랑초를 두시고 미니 비닐 하우스를 뭐 두 겹, 세 겹, 그리고 밤에는 또 그 모포 같은 것도 덮어주기도 하고, 아무튼 예쁜 꽃을 보려 그러면 그냥 뭐든지 쉽게 되는 게 없습니다. 앞으로는 모르겠지만 저희 집은 아직까지는 병충해 없고 이렇게 자라는데요. 근데 저희 집도 지금 보면 초록색만 있는 친구들도 있고 뭐 그렇잖아요. 예쁘게 있는 친구들이 있고 또 아직까지 꽃이 없는 그런 친구들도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꽃 예쁜 친구들 이렇게 또 한번 같이 감상해 보겠습니다. 요거는 바람개비. 제가 요즘 이 햇살 있는 날은 잘 나가기를 싫어해요. 원래 외출을 좀 잘 아주 특별한 일 아니, 나가야 할 일 아니면 안 나가지만 요 햇빛 있으면 요 꽃들 보려고 너무너무 혼자 보기가 아까운 거 있잖아요. 뭐 그렇다고 사람 맨날 들일 수도 없고 또 계속 사람 들이면 또 코로나 걸린다고 그러고 그래서 이렇게 아무튼 요거는 글라브라 요 친구도 제가 얼마나 그 꽃대를 많이 뽑아줬는데도 계속 이렇게 끊임없이 지금 10월달, 11월달, 지금 이제 12월달이잖, 지금 12월달이잖아요. 요 아이들도 오히려 그 전에 제가 11월달에 좀 예쁘기를 기대했는데 지금이 더 예쁩니다. 지금이 더 풍성하게 다 올라와서 꽉 차서 예쁘고 꽃도 이렇게 더 많이 피워주고 있어요. 요 친구는 원래 요 노란색 요 아이인데 핑크 요 글라브라가 하나 차지를 했는데 나중에 해를 묵으면서 이제는 이런 아이들도 그전엔 다 골라내려고 했거든요. 근데 골라내지 않으려고 합니다. 여기도 보니까 요것도 글라브라인데 제가 글라브라도 요런 색상보다는 요게 도화사랑초 그런데 저는 글라브라 종류라고 지칭을 하거든요. 요게 이제 저는 또 요런 색상을 오히려 더 좋아하는데 글라브라도 요런 색상을 더 좋아하는데 여긴 어쩌다 보니까 이게 두 색이 섞였는지 색상이 이러네요. 근데 또 요것도 또 더 예쁜 것 같아요. 이렇게 짙은 아이들은 또 화사해서 좋고, 요런 아이들은 또 다른 요거 다 글라브라 종류거든요. 제가 좋아하는 원래 색상은 요 종류이고, 여기도 글라브라가 피기 시작하는데 요 아이들이 처음에 새싹 날 때 어느 위치에 있느냐에 따라 가지고 그게 또 다릅니다. 그리고 여기도 요거도 뭐가 피었나 그랬더니 요거도 원래 폼폼 화분이 아닌데 이렇게 폼폼이가 들어갔나 봐요. 폼폼이는 여기 다 있잖아요. 여기 이제 폼폼이도 지금 이제 피기 시작합니다. 여기 미누타 제일 작은 화분에도 지금 이렇게 꽃 피면서 계속 아래로는 번식을 하고 있어요. 사랑초들이 이렇게 꽃이 있든 없든 요런 잎사귀일 때가 많으면은 오히려 번식은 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잎사귀만 있다고 해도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 잘 관리를 하시다 보면 내년에는 더 풍성한 그런 사랑초를 만나실 수 있을 거예요. 여기도 미누타 종류, 계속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똑같은 사랑초 날마다 꽃 똑같은 꽃들 올려서, 아, 아까 그 같은 아이가 요 아이인가? 요 아이랑 색깔이 비슷한가요? 요 아이랑 좀 다른가요? 어떤가요? 제가 보면서도 잘 모르겠습니다. 저는 마당에서 꽃 키우면서 이렇게 변화하는 모습 여러분들한테 계속 보여드리는 그런 영상 위주잖아요. 앞으로는 또 어떤 모습을 보여드릴지 모르지만 오늘 이렇게 또 예쁘니까 함께 예쁜 모습 나눠봅니다. 요 친구도 꽃 잘 피는 친구인데 올해는 오히려 꽃을 아직까지는 제대로 못 본 것 같아요. 그리고 호주매화가 오늘 또 몇 송이 예쁘게 피었습니다. 저희 집은 따뜻한 편인데 또 비닐을 이렇게 씌워주고 하니까 꽃이 잎사귀도 아주 봄처럼 초록초록 꽃들도 막 피어나고 그러네요. 이런 아이들을 두고 제가 낮에 외출을 해버리면 얘네들을 볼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요즘은 해 없는 날 외출을 일을 정하고 그렇습니다. 한여름 햇살은 싫지만 요 겨울에 이렇게 따사로운 햇살에서 예쁘게 피어나는 사랑초 때문에 한겨울 햇살은 너무나 그리워지는 것 같아요. 네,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행복하세요.